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원익홀딩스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장 여러분들 지금 당장 약 이 점 이 퍼센트대 다시 한번 좀 반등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삼만 이천오백 원 근처에서 활발하게 거래가 진행이 되고 있어요. 자, 가장 최근에 우리가 주가가 빠졌던 이날이었죠 여러분들. 십일월 육일 목요일날. 자, 이때 많은 분들께서 걱정도 하시고 의심도 하셨습니다. 자, 그치만 여러분들 제가 절대 절대 걱정하지 않으셔도 괜찮은 그 근본적인 이유에 대해서 뭐라 그랬죠? 여러분들 공시가 올라왔죠. 전날 종가가요, 전날 종가보다 높았으면요, 우리 다시 한번 매매 거래 정지를 받을 가능성이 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십일월 육일은 인위적인 주가를 눌렀던 그런 움직임이다 라고 한다면 바로 그 다음 날도 여러분들 갭이 바로 좀 빠지면서 시작이 됐습니다. 지난주 금요일까지 연달아서 목요일 금요일 이틀 동안 빠지면서 우리 주주분들 많이 걱정하셨는데, 자, 이때는 뭐 있었어요? 우리 시장에 불확실성이 있었습니다. 바로 미국 정부 셧다운이 장기화가 될 그 우려감 때문에 우리 원익홀딩스뿐만 아니라 모든 종목이 좀 많이 어려웠던 그날 하루였죠. 자, 근데 우선은 이 매매 거래 정지 예고 이거는 일단은 끝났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길어지고 있었던 미국 정부 셧다운 뒤요, 해제에 관련된 기대감이 스멀스멀 나옴에 따라서 어제 여러분들 미국 증시 어땠어요? 굉장히 환호하는 모습으로 장 마무리가 되었죠. 이러한 흐름이 지금 현재 우리 국내 증시에도 영향을 주고 있는 것이고, 엔비디아가 무려 여러분들 오 점 칠구 퍼센트나 올랐습니다. 전 세계 시가총액 일 등 기업이 여러분들 또다시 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왔다고요. 자, 그리고 또 어때요? 마이크로소프트, 뭐 아마존, 에이엠디, 그리고 마이크론 같은 이런 대표적인 기술주들 전부 다 상승 나왔고요. 자, 테슬라까지도 어제는 삼 점 육육 퍼센트, 그리고 메타까지도 일 점 육 퍼센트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이러한 흐름을 우리 원익홀딩스 고스란히 지금 현재 받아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 원익홀딩스 아마 의심하고 계신 분들은 많이 없으실 거예요. 유튜브 뭐를 검색해 보셔도 전부 다 주가가 더 올라갈 거다라고만 떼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서는 이 변수라는 것에 여러분들 예민하지 못하고 민감하게 반응을 못하고 계실 가능성이 높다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뭐냐면요, 이 변수에 대해서 그래도 우리가 조심을 하셔야 되는 그 포인트에 대해서 짚어드릴 겁니다. 거의 뭐 유튜브 최초라고 보셔도 돼요, 여러분들. 이런 거 말씀드리는 유튜버가 어딨어요. 조회수도 안 나오는데, 그죠 여러분들? 자, 구독 버튼 눌러주셔야겠죠. 영상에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야겠죠. 이렇게 방송 정직하게 하는 유튜버 응원해 주셔야겠죠. 우리 원익홀딩스 여러분들 충분히 더 갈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들 일정 가격군 근처에서는 우리가 항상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변수 또한 마찬가지로 있기 때문에 오늘은 이 변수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 거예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우리 원익홀딩스의 주가가 본격적으로 고공행진을 하기 시작했던 때가 언제였냐면 바로 팔월 이십오일부터였습니다.
자, 이때부터 우리 원익홀딩스의 주가는요, 꾸준하게 지금까지 우상향을 해오고 있는데, 자, 요 수급 주체는 명확했습니다. 바로 외국인들의 수급이었어요. 자, 그도 그럴 것이 우리 원익홀딩스처럼 지금의 장세에서 완벽한 종목은 없습니다. 반도체 품고 있죠. 이차전지 품고 있죠. 로봇 품고 있죠. 자, 요거 지금 세 개가 우리 시장을 견인하고 있는 대장 테마들인데, 얘네 세 가지 재료를 전부 다 갖고 있는 게 바로 우리 원익홀딩스인 거. 이거를 우리 개인들보다 외국인들이 먼저 빨리 캐치를 했다고요. 자, 그래서 우리 원익홀딩스 팔월 이십오일부터 어제까지 누적 조회를 같이 한번 해보셨을 때 놀라지 마세요, 여러분들. 제이피모건 그리고 메릴린치, 유비에스증권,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자, 이런 세계 굴지의 메이저 증권사에서 엄청나게 우리 원익홀딩스를 싹쓸이를 담아놨다고요. 자, 마찬가지로 거시적인 투자 동향을 놓고 같이 한번 보셨을 때 팔월 이십오일부터 지금까지 외국인들은 무려 백이십만 주를 순보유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포인트가 딱 나와요. 뭐냐면 최근 들어와서 우리 외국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팔월 이십오일부터가 아니라 우리가 시월 일일부터 놓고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외국인들 벌써 한 달 그리고 사십 일이란 기간 동안 약 팔십삼만 주 순매도를 하고 있어요. 당장 오늘 장에서도 사만 오천 주 던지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방금 앞전에 보고 왔었던 이 세계 메이저 증권사, 얘네는 지금 현재 어떻게 하고 있는지도 체크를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팔월 이십오일부터 오늘까지 매매 동향을 같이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이피모건 서울입니다. 얘네 평단가가 대충 얼마인 줄 아세요? 보시면 여러분들 이 칠천오백오십 원, 팔천사백이십 원 요쪽 구간대에서 미친 듯이 물량을 모아놨거든요. 자, 그리고 그 바로 위에 구간대 만 천 원, 만 이천 원 구간대에서도 굉장히 강력한 매수세로 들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가장 최근에 만 구천 원 라인대에서도 엄청나게 강한 매수세를 붙어줬는데 그 윗가격이죠. 지금의 가격 구간대 들어와선 여러분들 대부분 좀 매도세가 더 강해지고 있는 추이예요. 그러니까 확실히 저점 근처에서 물량들을 매집을 맞춰놓고 분할로서 지금 현재 매도를 가져가고 있다. 요건 여러분들 우리가 꼭 경계를 해야 되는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로 메릴린치입니다. 메릴린치도 비슷해요. 얘들도 칠천오백오십 원에서 팔천사백이십 원 구간대에서 빨간색 막대 그래프가 훨씬 더 긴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전부 다 매집인데, 그리고 나서 만 원대 위쪽으로 올라오더니 어때요 여러분들? 이때부터 본격적으로 파란 색깔 막대가 더 길어지기 시작하죠. 이 구간에서 일부 물량들을 수익 정리를 하였다라는 것이고, 자, 그래도 만 구천 원 근처에선 다시 한번 매수세가 훨씬 더 강하게 붙었습니다. 근데 이만 오천 원 라인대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물량들을 정리를 했죠. 그리고 지금의 가격 구간 근처에서는 메릴린치 굉장히 좀 소극적으로 조금 조금씩 담다가 팔다가를 반복을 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로 유비에스 증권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칠천오백오십 원하고 팔천칠백 원 라인대에서 빨간색 막대 그래프가 훨씬 더 길게, 즉 매집이 완료됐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겠고, 만 이천칠백 원, 만 이천 원까지도 여러분들 빨간색 막대 그래프가 훨씬 더 길었어요. 자, 근데 어때요 여러분들?
이만 이천오백 원 구간대 오니까 파란색 막대가 압도적으로 길기 시작하죠. 그리고 나서 지금부터 짤막짤막 물량들을 던지다가 가장 최근에 굉장히 좀 소극적으로 살짝 들어온 모습. 쉽게 말씀드리면 이만 원 중반대 라인 근처에서는 여러분들 물량들을 좀 대거 정리를 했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 골드만삭스입니다. 골드만삭스도 마찬가지로 칠천오백오십 원에서 팔천사백이십 원 구간대에서 굉장히 많은 물량들을 매집을 맞춰놨어요. 그래서 엄청난 물량이 매수세로 붙었다가 주가가 만 원 위쪽으로 올라오니까 어때요? 파란 색깔 장대 그래프가 막 이렇게 생기기 시작하죠. 여기서 일부 물량들을 정리를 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이고, 얘도 마찬가지로 위쪽으로 오면 올수록 파란색 막대가 더 짙어졌다가 최근 들어와서 그나마 조금 다시 좀 담아주기 시작했어요. 어쨌든 확실한 건 얘들도 여러분들 이 구간대에서 대부분의 물량들을 한번 일 차적으로 소화를 시켜놓고, 그리고 이만 오천 원 근처에서 또 한번 소화를 시켜놓고 그 다음 다시 한번 매집에 붙어주고 있다. 근데 여러분들 눈에 띄는 물량들은 아니죠. 자, 마지막으로 모건스탠리입니다. 모건스탠리도 같이 한번 보셨을 때 칠천오백오십 원, 팔천사백이십 원 구간대에서 압도적으로 빨간 색깔 막대 그래프가 훨씬 더 길었습니다. 매집을 맞춰놨던 기간대였고요. 이렇게 조금 더 올려보시면 얘들은 신기하게도 이 만원대 구간 근처에서도 거의 반반으로 오히려 매수세가 더 긴 모습들을 보였다가 또 만 구천 원 근처까지도 여러분들 활발하게 매집을 진행했거든요. 근데 얘네는 이만 원 넘어서부터 물량들을 엄청나게 팔고 있어요. 지금 현재. 지금 이만 이천오백 원 근처에서 이만 오천 원 라인대 여기서 계속해서 물량들을 던지고 있다고요. 가장 최근까지도 여러분들 매도세가 훨씬 좀 강하게 나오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이렇다 보니까 우리 원익홀딩스 충분히 주가가 더 갈 종목임은 확실합니다. 얘들도 아직까지 물량들을 전부 다 정리하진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더 갈 소지는 충분하다만, 이 지금 제이피모건, 메릴린치, 유비에스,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같은 이런 메이저 증권사들에서 여러분들 물량들이 거의 다 정리가 끝내놓는다면 이제 개인들끼리의 손바뀜으로 장세가 바뀔 거거든요. 자, 이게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죠. 우리 개미들은요, 멘탈이 굉장히 약합니다. 그래서 개인들이 대부분의 물량을 가지고 있는 종목들 특징이 뭐냐면 강하게 상승할 땐요, 너도 나도 불나방처럼 뛰어들기 때문에 주가 상승폭이 훨씬 더 강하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주가가 한번 빠지기 시작할 땐 개미들이 패닉을 느끼기 때문에 엄청나게 우후죽순 한꺼번에 주가가 빠질 리스크도 같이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제 영상을 봐주고 계신 우리 시청자님들 그리고 구독자님들은 조금 더 똑똑하게 투자를 하시기, 조금 더 똑똑하게 투자를 어, 하셨으면 하는 그런 취지에서 우리가 꼭 이 변수만큼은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된다라는 점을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어차피 여러분들 뭐 조심해서 나쁠 건 없으니까 어차피 충분히 주가는 더 갈 거지만 그래도 일정 구간대에선 이 변수가 발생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머릿속에는 넣어두셔라 라는 거였습니다. 자, 공감 가신다면 여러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우리 원익홀딩스 그래도 더 갈 수 있다 라고 공감하신다면 댓글에도 가자라고 많이 많이 댓글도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현재 저하고 저희 구독자님들도요, 진입했던 타점 라인 보시면 여러분들 우리 평단가 지금 현재 이만 칠천 원이죠. 원익홀딩스 이만 칠천 원이고 약 십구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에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 진입했냐면 요쪽 라인에서 진입했다라고 봐주시면 돼요. 이십일 선 파란색 선 근처에서 지지받는 모습 확인됐을 때 여기서 타점 잡고 진입했는데 벌써 어느덧 이십 퍼센트 수익 구간대까지도 왔습니다. 이렇듯이 우리 원익홀딩스는요, 진득하게 우리 여러분들께서 끌고 가시면 되는 종목이고, 자, 이제 우리 여러분들께서 주목하시고 준비하셔야 되는 거 뭐예요? 다시 한번 우리 장세 순환매 사이클링이 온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주목하셔야겠죠. 최근까지 우리 주식 장세를 견인했던 명확한 테마가 뭐였어요? 로봇, 반도체, 그리고 조선, 원전 정도가 일 티어였으면 이 티어가 뭐 있었죠? 이차전지 있었고요. 방산, 그리고 전력기기랑 바이오, 이렇게 여러분들 총 여덟 가지 정도의 테마만 여러분들 머릿속에 있으시면 이 테마 안쪽에서 어차피 자금들이 움직여요. 어느 한쪽에 고여있는 것이 아니라 일정 테마군이 많이 올랐을 땐 거기서 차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고 그렇게 현금화된 돈들이 또 어디로 가요? 그동안 좀 많이 잘 건강하게 눌렸던 섹터들 위주로 자금들이 다시 순환을 한다. 이게 바로 순환매죠. 이것만 잘만 이용을 하실 줄 알면 여러분들 정말로 많은 기회들을 잡아가실 수가 있거든요. 때문에 우리 원익홀딩스뿐만 아니라 이렇게 현재 시장을 주도해주고 있는 요런 테마군들 아직까지 타점 신청 못하신 분들 계시면요, 화면 상단 나와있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삼육 팔삼오사 번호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으셔가지고 간단하게 구독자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렇게 인증 진행해주시면 제가 저희 구독자님들만 그룹으로서 일괄적으로 저장을 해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종목들 실제로 매매 진행할 때마다 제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제가 종목들 진입할 땐요, 종목명하고 매수 타점 말씀드리고요. 제가 팔고 나올 땐요, 종목명하고 매도 타점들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미리미리 요청을 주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원익홀딩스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진득하게 끌고 나가야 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다면 우리가 단기적으로 빠르게 치고 나올 수 있는, 빠르게 수익 실현하고 빠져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군도 필요하잖아요. 자, 그래서 가장 최근에 여러분들 어때요? 우리 신규 상장 종목들 굉장히 좋은 모습들 보여주고 있는데 십일월 삼일날 상장했던 노타 같은 경우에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타점을 짚어드렸습니다. 자, 장시작 딱 일 분 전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일괄적으로 문자 드렸고요. 매수가 이만 삼천 원 짚어드렸고요. 매도가 같은 경우에 시장 상황을 좀 보다가 추후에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다. 자, 실시간 차트 모니터링 중에 매도 타점 나온다면 다시 말씀드릴게요 라고 말씀드리고 언제 드렸어요? 십일월 육일날 나갔습니다. 매도가 육만 삼천 원 걸어드렸고 당시 시간대 여러분도 보세요.
아홉 시 십이 분에 드렸죠. 매도가 나갔던 근거는 명확했습니다. 수급이 좀 아쉬웠고요. 그리고 지난주 여러분들 목요일날 혼조세였죠. 자, 그래서 우선은요, 이 구간에서 정리하며 대응하시는 걸 권고드린다 라고 매도가 육만 삼천 원 짚어드렸습니다. 자, 차트로 놓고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리가 노타라는 종목 차트 삼 분봉 캔들로 놓고 보시면 예상장날 여러분들 최저가 기준 이만 이천사백 원까지 빠졌거든요. 자, 그러니까 매수가 이만 삼천 원 걸어두신 분들은요, 매수 체결 되셨겠죠. 그리고 나서 쭉 끌고 오다가 제가 이날 십일월 육일날 매도 타점 드린 건데, 자, 당시 시간 보시면 최고가 기준 육만 오천삼백 원까지 터치가 나왔습니다. 시간이 언제였어요? 아홉 시 구 분이었죠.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신 차트는요, 삼 분봉 캔들이란 거 여러분들 감안을 해서 보시면 여기에서 최고가가 나온 건데 제가 아홉 시 십이 분에 매도 타점 드렸잖아요. 그러면 한 캔들 더해서 바로 옆에 있는 캔들 라인에서 육만 삼천 원 걸어드렸다고요. 자, 육만 삼천 원이 어디였냐면 요 딱 어깨 근처였습니다. 캔들이 여섯, 일곱 개가 되다 보니까 제가 타점을 드리고 나서도 한 이십 분이란 시간 동안은 육만 삼천 원 털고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있었다라는 것이고, 그 이후로 차트가 무섭게 빠졌죠. 앞전에 제가 매도 타점 드렸던 근거가 뭐였어요? 수급이 살짝 아쉬웠다. 시장도 혼조세였다. 오전 아홉 시 십이 분에. 자, 그러면 수급을 같이 한번 좀 보자고요. 우리가 장중에 최고가 찍었던 이때 여러분들 수급과 그 다음 수급을 놓고 비교해 보시면 딱 수, 어, 쉽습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들. 수급이 굉장히 많이 붙어줬다가 한 번에 반토막 났죠. 제가 요거 보고 나서 여러분들, 아, 이거 전고점 돌파는 좀 어려울 수 있겠다 해가지고 우선은 털고 나옵시다. 육만 삼천 원 근처에서 대응할게요. 자, 그래서 결국에 얼마죠 여러분들? 우리 이만 삼천 원 진입하고 육만 삼천 원 팔고 나왔기 때문에 딱 삼 일 만에 백칠십 퍼센트 수익을 보고 나올 수 있었던 게 바로 노타라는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타점 신청 미리미리 해두신 분들은요, 요렇게 문자들 일괄적으로 받아보셨을 거기 때문에 실제로 매매에 참여를 하셨다면 백칠십 퍼센트 수익을 가지고 가실 수가 있었겠죠. 자, 마찬가지로 십일월 칠일 날 상장됐던 이노테크도요, 제가 장시작 딱 일 분 전 여덟 시 오십구 분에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때 살짝 오타 났죠. 매도가로 나갔는데 그 아래에 제 멘트 보시면요, 눈치 빠르신 분들은 매수가 주신 거구나 알아들으셨을 겁니다. 수급 장난 아니네요. 노타에 이어서 얘도 너무 기대된다. 장초반 변동성 예상되니까 미리 지정가로 매수가 걸어두시길 권고드립니다 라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노테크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얘도 여러분들 보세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장초반 굉장히 심한 변동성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장중 최저가 사만 구천삼백오십 원까지 한번 뺐다가 올라갔기 때문에 우리 딱 오만 원 여기서 걸어놓고 있었죠. 아까 제가 뭐라 그랬어요? 장초반 변동성이 예상되니까 미리미리 지정가로 매수가 걸어두시길 권고드린다. 자, 그래서 이노테크도 마찬가지로 아침 여덟 시 오십구 분에 장시작 일 분 전에 문자를 받고 대응을 하신 분들은요, 오만 원의 지정가 걸어두셨을 거고, 그러면 체결이 되셨겠죠. 마찬가지로 얘도 지금 당장 현재 수익률 얼마예요? 오십이 퍼센트라는 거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우리 원익홀딩스뿐만 아니라 제가 실제로 종목들 매매 진행하는 타점들 전부 다 공유를 넣어드릴 테니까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편안하게 구독자인 것만 인증만 진행을 해주시고요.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씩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종종 문자만 남겨주시고 구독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 상당히 많으세요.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고 구독 버튼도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영상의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우리 원익홀딩스 더 갈 수 있다라고 공감하신다면 댓글로도 가자라고 강하게 강하게 댓글 많이 많이 남겨놔주세요. 아시겠죠?